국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야가 뭐 저는 생각한 대로 다 흘러갔었는데, 어제 경기는 생각한 대로 다 이제 생각했었는데, 봐봐. 어제 경기 이렇게 좀 보시면 한화가 두산 상대로 7대2, 롯데가 8대3, 삼성이 3대2, NC가 7대0, LG가 7대3 요렇게 이제 승리를 거두고 나서 오늘 이제 주말 시리즈 이제 시작을 하는 부분인데, 지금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NC가 원래 오늘 저기 홈 경기로 이제 치러야 되는 경기란 말이야. 그죠? 오늘 NC가 홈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 오늘 치러지는 경기가 어디야? 사직이에요, 사직. 그죠? 예. 뭐 때문이야? 쟤네들 저기 그 시설 관리 안 돼 있다라 그래가지고 당분간 지금 뭐 언제까지일지는 모르겠는데 홈 경기를 못 치릅니다. 홈 경기를 못 치러요. 뭐 그것 때문에 아마 저 경기가 일단 제가 볼 땐 변수가 될 것 같거든. 왜냐하면 오늘 선발로 나오는 선수가 박세웅이에요. 그래도 뭐야, 박세웅이는 홈에서 그나마 좀 괜찮거든. 나쁘지 않단 말이지. 나쁘지 않아요. 뭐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볼 때는 오늘 저 박세웅 경기는 롯데 지금 부산에서 던진다라는 저거를 좀 더 점수를 쳐줘야 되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김태경이라고 하는 애 듣보잡애가 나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저 경기는 간다면 롯데 쪽으로 좀 봐야 될 경기가 아닐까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형이 LG는 올 시즌 그냥 달리는 기차다. 나 이거 긴 얘기 안 할게. 달리는 기차다. 그러니까 일단 올라타자. 만약에 오늘 지잖아. 그지? 그럼 내일 다시 타. 전 이번 올해는 좀 그러려고 해. 아, 당연히 뭐 스포츠라는 게 어떻게 매일 이겨. 예, 그래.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잘 잡아볼 테니까 일단 제가 최근에 LG 패배했던 경기, 에르난데스 등판했던 경기에서 LG 피했던 거 아시지? 저 그날 LG 피했어요. 에르난데스 못 믿겠다 라고 얘기했고, 그날 저기 누구였어? 그날 선발 가가 홈발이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믿어볼만 하지 않나라고 봤단 말이지. 그래서 뭐 그랬던 부분이었는데 그날 LG 패배하는 날은 잘 피했단 말이야. 제가 요즘에 그런 촉이 있어. 내가 미쳤나봐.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간에 오늘 요 경기는 선발에서의 차이도 많이 나요. 그지? 송승기 지금 임찬규 다음으로 LG에서 엄청나게 지금 한 자리를 잘 차지하고 있는 선수다라고 일단 얘기할까. 우리 팀의 에이스, 차기 에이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송승기예요. 엄청나게 지금 잘해주고 있다라고 일단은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보면 요렇습니다. 지금 얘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보면 기아 상대로 5이닝 2실점, 그리고 한화 상대로 7이닝 무실점, 요런 경기를 했던 선수거든. 그런데 얘가 다른 건 모르겠고 얼마나 탄탄한 선수냐라고 일단 얘기한다면 이게 지금 퓨처스 내용이거든. 작년에 퓨처스에서 상무 소속으로 11승 4패 했고요. 23년도에 5승 1패. 요랬어. 그러니까 방어율도 보면 2.41, 2.82. 우리나라 국내 선수라고 보면 저 정도면 잘하는 선수라고 평가를 해야 되지 않나 싶거든. 저는 그렇게 좀 보려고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무튼 제대로 된 선발 하나를 잘 키우고 있는 LG다 라고 일단 보는데, 어찌됐든 지금 시즌 출발은 나쁘지 않다. 반면에 지금 뭐 두산에는 최원준 나오는데요. 별로 기대가 안 된다라는 거. 별로 기대가 안 돼. 뭐 그렇게 본다면 오늘도 제가 볼 땐 LG 쪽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뭐 긴 얘기 안 할게요. 뭐 똥배 받은 거 똥배 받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 잘하니까 똥배를 받는 거겠지 라고 일단 봅니다. 자, 그렇게 보겠고, 다음 경기 NC하고 롯데. 금방 얘기했죠. 오늘 이 경기는 NC의 홈이 아니다라는 거. NC의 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롯데의 홈이기 때문에 롯데가 좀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런 부분에서 오늘 등판하는 선수가 박세웅이고 김태경이다 라고 한다면 요 김태경이라고 하는 애한테 뭐 별로 기대할 게 없다라고 봐야. 다시 보기에 남겨놨는데 데이터 부탁드립니다. 형님 저기 하루 자료는 끝인데, 저번에 쏜 거는 저번으로 끝이에요.
하루 자료는 100개로 끝납니다. 뭐 다음날 돼가지고 뭐 저녁에 쐈는데요. 예, 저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날 하루에 한 번이야, 한 번. 하루에 한 번. 저번에 다시 보기에 남겨놨는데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자, 아무튼간에 요 경기는 그래도 박세웅이한테 조금 기대할 수 있는 요소가 좀 있어 보인다 라고 일단 생각을 했고요. 지금 NC도 지금 뭐라 그래야 될까? 어제 경기 뭐 그제 경기 이렇게 치룬 경기들 있잖아. 그런 경기 봤을 때 지금 썩 그렇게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다라고 뭐 얘기를 못 하겠어. 뭐 요렇게 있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뭐 저는 좀 그래요. 어제 뭐 NC 상대로 7대 0으로 이긴 경기 뭐 그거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제는 KT가 못해서 좀 이긴 경기다라고 저는 좀 그래 생각을 해요. 뭐 그런 거 있겠고. 아, 형님 뭐 제가 자료 준비한 건 많아. 이거 어제 불펜들, 어? 어제 불펜들 뭐 요렇게 뭐, 아, 어제 불펜들은 요거고, 지금 저기 김택용이가 롯데 상대로 어떤 경기 했고 뭐 이런 내용들 있잖아. 이런 것도 다 뭐 없는 게 아닌데, 제가 그냥 빠르게 그냥 중요한 얘기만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지? 예, 그래서 저는 그래도 롯데가 좀 더 나아 보인다라고 봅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 경기는 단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요거예요, 요거. 박세웅이가 그거는 있어. 요렇게 보면 지난 시즌에 NC를 3번을 만났거든. 근데 1패 있지. 그런데 12이닝 정도 던지고 실점이 14실점에 11자책이야. 그러니까 방어율이 8이 넘어가. 8. 그러니까 요런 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지. 그러니까 뭐냐, 실점 깔릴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라고 보고요. 뭐 양팀 불펜들 뭐 썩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좀 평가를 해야 하니까 요 경기는 간다면 오바. 김택용이 못 믿으니까. 분명히 요 경기는 난타전 나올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좀 더 나은 팀을 본다라고 한다면 롯데. 요렇게 일단 보는 경기. 됐죠? 요거 있겠고. 자, KT하고 삼성인데 요 경기도 뭐 얘기한다면 뭐겠어. 당연히 쿠에바스 홈 등판 경기는 못 믿잖아. 그죠? 쿠에바스 홈 등판 경기는 못 믿고요. 그리고 지금 KT 빠따 안 터지고 있는 것도 못 믿겠지.
예, 그죠? 예, 못 믿겠죠. 그런데 오늘 등판하는 선수가 좌승현이다. 형이 저기 우승현이가 말소됐다고 하는 거 들었어? 그러고 지금 삼성은 좀 큰일 났던데. 지금 지찬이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1군 엔트리 제외됐어. 뭐 이런 거 있겠고, 요거 있어요. 지금 뭐 여기 뭐야? 1번 타자로 나온 김지찬 11경기에서 3할 9푼, 43타수 17안타 뭐 이렇게 쳤는데, 만약에 없다 라고 한다면, 좀 팀에 큰 타격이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 리그 타격 1위 김지찬이 결국 빠졌다. 뭐 요런 거. 거기에다가 지금 뭐 우승현, 땀승현이라고 하죠. 예, 땀승현 엔트리 제외 뭐 요런 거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도 지금 썩 그렇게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않을까? 지찬이가 없다면 뭐 요렇게, 예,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뭐 그거를 좀 생각을 하고 오늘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봐. 그리고 역시나 쿠에바스는 얘기하는 게 뭐야? 쿠에바스 올 시즌 성적, 아이씨, 이게 또 작년 성적이 나와. 에이, 작년 성적이 아니고 어디 갔냐? 이렇게 보면 4월 4일 날 5이닝 2실점, 그리고 롯데 상대로 7이닝 3실점, 한화 상대로 6과 3분의 2 3실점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일단은 얘에 대해서 가장 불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요소는 요거잖아요. 얘 보면 뭐야? 작년에 K, 아이씨, 아, 나 이거 지금 다 잘못 꺼내놨네. 아, 잘못 꺼내놨어. 잘못 꺼내놨어. 요렇거든. 삼성 상대로 4경기 등판해서 1패 이렇게 있죠. 근데 가장 안 좋은 점이 뭐야? 요거란 말이지. 수원에서 16경기 등판했는데 2승 7패야. 그러니까 홈하고의 상성이 안 좋은 선수라는 건 뭐 다들 알잖아요. 쿠에바스. 그러니까 홈에서의 일단은 좀 등판을 하면 많이 안 좋다. 이런 게 있는 분명히 안 좋은 불안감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오늘 홈 등판이기 때문에 실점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 예, 거기에다가 좌승현이다. 좌승현도 올 시즌 썩 그렇게 좋은 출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라는 거. 예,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 뭐 그거가 있겠고, 그리고 뭐 작년에 뭐 KT 상대로 뭐 이렇게 등판했던 걸 보면 뭐 9경기 등판 경기에서 방어율이 8.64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KT 상대로 그렇게 썩 상성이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다. 요거 있겠고, 올 시즌 출발도 썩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좌승현이가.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불안 요소가 둘 다 있어. 뭐 그런 거 생각을 하면 요 경기는 오바 쪽, 그러니까 양팀 선발들이 둘 다 불안해. 그러니까 오바 쪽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예, 오바 쪽으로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요 경기는 쿠에바스 못 믿겠어요. 예, 쿠에바스를 못 믿어가지고 KT를 못 믿겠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좌승현을 믿고 삼성을 가세요라고 말도 못하겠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있거든. 그러니까 요 경기는 승패는 뭐 그닥, 예, 승패는 그닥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기아하고 쓰기인데, 형님들 저기 박종훈이는 진짜, 예, 믿을 수 없는 애잖아. 그죠? 박종훈이는 그냥 볼쟁이야. 이거 얘는 이제 은퇴해야 될 것 같은데. 박종훈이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그냥 볼쟁이잖아, 볼쟁이. 예, 그죠? 볼쟁이라서 봐봐요. 보면 첫 경기 롯데 상대로, 예, 이 뭐야, 3과 3분의 2이닝 동안 1피안타, 볼넷이 4개에다가 몸타가 2개야. 2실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그러니까 4이닝을 던졌는데 볼넷이 4개에다가 몸타가 2개면 이거 되냐고 이게. 예, 그죠? 거기에다가 작년에는 기아를 상대를 안 해봤어. 예, 작년에 기아 상대 안 해봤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도 보면 지금 뭐 다 다른 팀 상대로 봤을 때 이래요. 본래 경기당 뭐 2개, 1개, 4개, 2개, 2개 뭐 요렇잖아. 몸타 봐봐. 몸 사사구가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그냥 불안한 선수다라고 일단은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그거 있겠죠? 그러니까 뭐 그래도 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홈에서 등판하는 햄종이다. 햄종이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냐, 오늘 요 경기는 언더는 못 가. 그죠? 근데 왜 언오버 기준점을 왜 8.5점밖에 안 줬을까? 난 그게 의문이야. 그럴 수 있겠지. 그래도 SSG가 지금까지 좀 순위가 높다라고 일단은 다른 팀보다 순위가 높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지금 마운드의 힘으로 좀 버티고 있는 거거든. 예, 그런 건 있는데 아니다. 오늘 박종훈은 못 믿는다. 아무리 지금 기아 빠따가 죽어있다 죽어있다 해도 가만히 있으면 볼질하는데, 좀 그렇게 생각한다면 기아 승 쪽으로 일단 봐야 될 경기가 아닐까 라고 일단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경기는 언더는 못 갈 경기예요. 뭐 햄종이도 분명히 실점이 깔리는 선수입니다. 햄종이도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햄종이 건데, 양현종이 5이닝 4실점, 한화 상대로 6이닝 3실점에 1자책, NC 상대로 5이닝 4실점, 요래요. 그죠? 실점이 깔리는 선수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오바 쪽 가든지 뭐 그래야죠. 그죠? 그리고 다음 경기. 자, 행진이, 한화고 키움인데, 나 이거 얘네, 경기 찾다가 보니까, 형 요즘에 이거 알아? 요즘에? 이거 알아요? 요즘에 이거 뭐, 지브리 이거 뭐, 핸드폰으로 엄청나게 사람들 많이 하는 것 같던데? <laughs> LA 다저스의 절친, 류현진 푸이그, 임박, 뭐, 요렇게 오늘, 뭐, 타이틀이 좀 걸려 있더라고. 뭐, 그러면서, 절친 매치, 뭐, 얼마나 친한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죠? 얼마나 친한지는 모르겠는데, 암튼간에 뭐, 그래. 오늘 뭐 둘이 경기 한다고, 매치업 한다고, 뭐, 요렇게 뭐 때리고 있더라고. 뭐 그런 부분에서, 이게, 한화가 오늘 받은 배당이요, 1.30인데, 이게 과연 <laughs> 한화가 이런 배당을 받아 마땅한 놈들인가. 아유, 그래도 한화가 전토토 같진 않을 거 아니야. 뭐 일단 뭐 그렇게 일단 봐야 되는데, 응? 뭐 어떻게 하겠어요. 오늘 등판하는 선수가 김윤아인데요. 쟤는 그나마 기대할 건 홈 성적인데요. 밖에 나오면 뭐 볼 게 없어. 네, 보면 이게 지금 김윤아 성적이거든. 지난 시즌 성적인데 이렇게 봐도 한화 상대로 두 경기 상대해가지고 방어율이 6이 넘어가. 좋지 않잖아. 그죠? 그리고 얘는 뭐야? 고척에서도 작년에 4패 하던 선수고, 요거 있겠죠? 요거 있겠고, 올 시즌에 이렇게 보면 고척에서 두 경기, 뭐야 이게 보면 9와 3분의 1이닝 동안 7실점, 광주 원정 가가지고 5이닝 8실점에 7자책. 그냥 존나게 얻어맞는 선수예요. 예? 존나게 얻어맞는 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도 현진이를 좀 믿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 그런데 뭐 요런 거 있죠. 현진이가 키움 상대로 좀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뭐 작년에는 뭐 저기 리턴 했던 뭐 우리나라 다시 들어와서 뭐 그런 해였기 때문에 사실 적응하는 기간도 좀 있어야 됐고 막 그렇긴 했는데, 작년에 한화 상대로 두 경기 방어율이 6이야 6. 그런데 안 좋았던 기억이 뭐야? 예, 고척 원정이잖아. 작년에 고척 <laughs> 원정 9경기 등판해가지고 4패가 있어요. 4패. 그죠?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 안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어떡하겠어. 뭐, 이해할 건 이해를 해야지. 뭐 그런 건, 내가 지금 잘못 보여줬나? 아닌데. 저 정도로 못하진 않았는데. 그지? 아, 네. 어쩐지. 아이씨. 이상하더라 했어. 아, 저 정도로 못하지. 에이, 봐봐, 형님들. 요거거든? <laughs> 내가 잘못 보여줬다. 지난 시즌에 <laughs> 키움 상대 3경기 요랬고요. 요거야, 요거. 예, 고척 원정 2경기 갔는데 1패 있지. 여기 이제 12실점이 있는데 잘 던지다가 얘도 저기 뭐 아리아라처럼 한 해에 그냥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던 그런 경기가 있었었어. 다들 기억날 거야. 기억을 더듬어 봐봐. 그런 경기가 한 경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좀 운이 안 따라줬던 경기였다. 4.1이닝 9실점 했던 경기가 있었어. 그렇긴 하지만 그거 딱 비교해봐봐. 3경기 붙었는데 12실점 했잖아. 그런데 고척에서 12실점 했죠. 그럼 뭐야? 대전에서는 얘네 상대로 1실점밖에 안 했단 얘기야. 홈에서. 그죠? 무실점. 예. 무실점 경기를 했다라는 거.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그래도, 예, 홈이고, 새로운 경기장인 것도 있겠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나쁘지 않아요. 현진이가 출발이. 현진이가 지금 출발이 좋다. 출발이 좋아. 나쁘진 않다. 라는 걸 생각을 하면 오늘 경기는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제 간만에 좀 빠따가 터진 것도 있어. 이렇게 보면 어제 한화가 간만에 빠따 터진 것도 있단 말이지. 13안타 치고, 예, 7득점 뽑았고, 요런 것도 있다고 한다면 분위기 오늘도 이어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뭐 주간 경기 두 경기 있는데 축구 멜버른 시티하고 브리즈번, 요거는 갈 게 없어. 갈 게 없어서 이거는 브리즈번을 못 가니까 멜버른을 가야 되는 경기, 요렇게 일단은 말을 해야 되거든.
갈 게 없어. 뭐 어떡할 거야. 그죠? 예, 멜버른 시티 승 보고요. 뭐 오바 보고요. 요렇게 봐야 되는 경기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도쿄하고 가시와 경기 있는데 이거는 최근 경기력만 따지고 보면은 가시와를 가야 되는 경기예요. 지금 가시와가 최근 경기력 따지고 봐봐. 이게 지금 9경기 1패 중이거든. 근데 요렇게 보면 지금 아씨 4경기 무패네. 오늘 질 타이밍인가? 요렇게도 일단 봐야 되는 경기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원정에서 요렇거든. 원정에서 지금 올 시즌 4경기 지금 2승 2무예요. 오늘 다섯 번째 경기네. 질 타이밍 잡아도 될 경기긴 한데, 근데 지금 도쿄가 못해도 너무 못하거든. 근데 못해도 너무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얘네를 건드리는 건 좀 그래요. 이렇게 보면 요 컵 경기 빼고 얘기하잖아. 그럼 최근에 요렇게 보면 지금 리그 경기만 6경기 무승이에요. 그리고 저 컵 경기 빼고 얘기하면 최근에 요렇단 얘기야. 지금 6경기 무승. 가깝스럽단 말이지. 거기에다가 오늘 경기는 도쿄 홈이 아니에요. 국립경기장이야. 그러면 홈 이점도 없어. 그지? 그러니까 지금 도쿄 너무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 도쿄를 못 갈 경기라고 일단 봐야 되는데. 예, 그리고 두 팀 최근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4승 3무 3패. 올 시즌? 올 시즌 아직 안 만나봤고 작년에 요랬어. 가시와가 1승 1무. 뭐 요랬던 부분이 있는데 요 경기는 뭐냐? 그냥 해외 배당이 무승부 쪽으로 배당이 빠지고 있어. 그리고 가시와가 초기 배당이 너무 높게 잡혔어. 배당이 너무 높다 이거야. 그 부분이 요 경기를 건드리기가 좀 애매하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배당이 높아. 가시와 초기 배당이 2.33이에요. 배당이 너무 높게 잡혔다 이거야. 높게 잡혔다. 제가 형님들한테 얘기하잖아. 저기 축구 배당이 어느 정도 배당이 좀 적정선이 맞아야 되는데 배당이 너무 높다. 응? 너무 높다. 아니면 너무 낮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기가 안 들어와. 이따가 저기 얘기할 거 있는데 오늘 밀란 경기가 그래요. 형이 지금 밀란이 AC 밀란이 지금 이거 이따 얘기하자. 일단 요거 올리고. 아무튼 간에 지금 가시와 배당이 너무 높게 배당이 책정이 됐어요. 요거 있어서 요게는 어쩔 수가 없겠다. 그러니까 뭐냐면 굳이 간다면 가시와 승을 봐야 되는 경기인데 지금 가시와가 패턴이 걸려 있고요. 도쿄가 지금 너무 못하고 있는 건 맞는데 배당 흐름이 이상해서 요 경기는 좀 무승부 쪽으로 일단 좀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